전지현이 신은 천연 가죽 하이힐이 이제 등장했습니다. 이 신발은 이탈리아의 유명한 제화 공장에서 제작되어 그 뛰어난 기술과 높은 품질의 마감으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신세계 백화점에서 일주일 만에 판매량이 10만 켤레를 돌파했습니다. 한국 여성의 발 모양을 고려하여 설계되었기 때문에 발 아치에 완벽하게 맞으며 부드러운 질감으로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하루 종일 걸어도 피로감이 없고 무지외반증 및 평발 등 발 형태 문제를 효과적으로 교정할 수 있습니다. 신발의 윗부분은 고급 풀 그레인 소가죽을 사용하여 세밀한 결과 강력한 광택감을 자랑합니다. 신고 나서도 전혀 꽉 끼거나 압박감이 없으며 양말을 신지 않아도 발이 까이거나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내마모성이 뛰어나며 방오와 방수 성능도 갖추고 있어 청소 및 유지보수가 매우 용이합니다. 15년을 신어도 새 신발처럼 유지됩니다. 3. 5cm 하이힐은 단 1초 만에 다리 라인을 늘려주어 모델처럼 길고 가늘게 보이게 합니다. 또한 뛰어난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둥근 앞코 디자인은 심플하고 우아하며 바지나 치마와 매치해도 훌륭한 스타일을 연출하여 언제 어디서나 지적인 여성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. 이 신발은 우리의 가을 인기 상품으로 현재 브랜드에서는 가을 프로모션 중입니다. 두 번째 구매 시 단 10,000원에 제공하며 14일간 무료로 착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신발에 만족하지 않으시면 무료로 환불해드립니다. 재고가 한정되어 있으니 서둘러 주문하세요.